어!
맛있다.
뭐.
이게 형 스타일이구나. 왜요? 뭔 뒤에 있어요?
조금 뒤에 따라.
앞부터 있어요 그냥.
아, 그런 거네.
야, 달달하니 맛있다.
예.
맛있다. 달라.
아, 달라.
이거는 마라 있어요.
매워?
아, 이것만 먹어도 맛있다. 지금 배고픈가 보다.
그러게, 뭐.
아, 맛있네.
그렇지.
예.
맛있어?
저는 마늘을 좋아하니까 마늘 많이 넣고, 그리고 파 넣고.
마늘 넣고. 말아라.
<laughs> 지금 매워. <laughs> 땀나 벌써.
홍고추 좀 넣고.
느낌이 있잖아.
아, 그치. 맞아.
전 채소부터요.
뭘 먹어야 될까?
맛있다 맛있다.
먹자.
리액션 보소. 똠양꿍 맛있다. 기다란 수제비. 그죠? 그죠?
아니.
옷에 대해서 얘기한 적이 없네? <laughs> 형광색으로 변해요. 뭐 별로라고 하진 마세요.
<laughs> 아니.
전 맛있어요.
아니.